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새해가 시작되고 벌써 이 주가 지났습니다. 투자하시는 여러분들, 결국 이런 주식을 하시는 목적이 궁극적으로 수익, 즉 돈을 버시는 건데요. 지금 제 영상 딱 클릭하고 들어오신 순간 우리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계좌는 바뀌실 겁니다. 앞으로의 이 인생이 바뀌실 겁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항상 나에게 수익을 안겨다 주지 않습니다. 투자는 선택이고 타이밍의 전쟁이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만큼 신중할 때는 누구보다 신중해야 하고 과감할 때는 누구보다 과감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을 드리고자 저 장프로가 이렇게 왔습니다. 여러분, 단타, 단기 매매 굉장히 좋아하시는데요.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지만 제가 유튜브 심의상 영상으로 다 담지 못했던 내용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실시간 주주 카톡방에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정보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들 딱 적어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수, 매도, 손절가까지 안내해드리면서 관련된 자료들을 함께 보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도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주주 카톡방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찍는 시간 외에는 거의 이걸로 소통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단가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는 실시간 정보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주주방 카톡방 들어오셔가지고 언제든지 그냥 궁금하신 정보들을 물어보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주주 카톡방 약 천 명 정도가 넘어가고 있는데요. 이게 무료니까 조금 많이 들어오시더라고요. 현재 주주 카톡방 천이백 명까지만 입장 가능하시니까 인원 제한 되기 전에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무료일 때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앞으로 터질 각종 이슈들에 대해서 언론에 노출되기 전에 한 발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손절가, 그리고 당일 급등할 수 있는 급등주까지 쏠쏠하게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제 주주 카톡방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으로 저한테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 문자 순서대로 카톡방, 무료 주주 카톡방에 초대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게 흔치 않은 기회이기 때문에 꼭 놓치지 마시고, 자, 이번 달 무료 추천주와 시초가 종목, 종가 베팅 종목까지 모두 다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제가 드리는 정보 다 무료이지만 여러분들께 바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유튜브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세계 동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증시는 경기 침체에 대한 부담에도 불구하고 미시건대 기대 인플레이션 지표가 하락하면서 투자 심리 개선으로 인한 영향으로 상승 마감을 하였습니다. 미국 기대 인플레이션은 추가 하락을 하였고, 미시건대에 따르면 추후 일 년간 예상되는 이번 달 인플레이션 중간값은 이번 달 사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다라고 했고요. 이는 사람들이 일 년간 사 퍼센트대 중반대 물가 상승 국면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본다는 의미이고, 전월 대비 약 영 점 오 포인트 하락한 수치입니다. 일 년 육 개월 만에 최저치고요. 월스트리트는 이날 대형 은행들의 분기 실적 발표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메가뱅크들의 실적 발표는 미국 어닝 시즌의 시작을 의미하며, 시장은 미국 대기업들이 금리 인상으로 예상되는 경기 침체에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에 대해 면밀히 살펴볼 것으로 관측됩니다. 이번 주에는 미국과 중국, 일본에서 발표되는 주요 경제 지표에 이목이 쏠리는데요. 십육 일에는 일본 십이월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고, 금일 미국 증시는 마틴 루터킹의 날로 휴장을 합니다. 이어 십칠 일 중국의 사 분기 국내 총생산, 십이월 산업생산, 소매 판매가 발표됩니다. 십팔 일에는 일본 중앙은행의 통화정책회의도 예정돼 있고요. 연준이 공개하는 경기동향 보고서인 베이지북도 이날 발표됩니다. 이십 일에는 중국의 대출 우대금리가 결정됩니다. 특히 시장 참여자들은 십칠 일부터 이틀간 열리는 비오제이 통화정책회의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주요국 중앙은행이 실시하던 통화긴축에 발맞추지 않았던 일본이 뒤늦게 정책 방향 전환을 시도하고 있어서이고요. 중국 중앙은행인 인민은행의 행보에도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중국이 내수 지원을 위한 강력한 부양책을 예고한 만큼 대출우대 금리를 인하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고요.
인민은행은 지난해 팔월 이후 일 년 만기와 오 년 만기의 엘피알을 각각 삼 점 육오 퍼센트, 사 점 삼 퍼센트로 동결한 상태입니다. 자, 한국 주요 이슈 살펴볼 건데요. UAE 경제사절단이 명단이 발표가 되면서 현재 UAE 관련주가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이 이제 새해 첫 순방으로 십사 일부터 유에이이를 방문하게 되는데요. 특히 UAE 같은 경우는 한국 정상으로선 천구백팔십 년 양국 수교 후 처음입니다. 근데 윤 대통령이 왜 유에이이를 첫 순방국으로 선정을 했냐라는 걸 주목하셔야 되는데요. 유에이이는 전세계 사 대 핵심 산업 강국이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원전과 에너지, 방산 등이 되겠죠. 이번에 선정된 기업들도 윤 대통령과 순방을 함께하기 때문에 이번 순방을 통해 천문학적인 투자가 진행될 것이 분명합니다. 여기서 어떤 기업이 수주를 받고 엠오유를 체결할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감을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유에이이는 지난 사 일 두바이 경제 어젠다 D 삼십삼 계획을 밝혔는데요. 세계 삼 대 도시 도약을 위해 십 년간 일경 원이 넘는 천문학적인 투자를 집행한다는 계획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미 유에이이의 다수 수주를 보유하고 있는 희림 말씀드리겠고요. 희림은 최근 네온시티 이야기가 나오면서 많이 올랐다가 관심이 꺼졌었는데 이번에는 유에이이가 찾아왔습니다. 희림은 과거 두바이 마잔주거 개발 프로젝트, 두바이 워터프론트 프로젝트 설계 용역 계약 등 두바이 관련 수주 이력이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윤석열 대통령의 UAE 국빈방문 경제사절단에도 이렇게 이름이 올려져 있습니다. 실적도 우려했던 것보다 상당히 잘 나온 편이고요. 상반기 전년보다 구 퍼센트 증가한 매출액 천칠십일억 원이었고 지금 해외 부분 매출로만 보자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삼십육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또 국내에서도 정부가 이제 부동산 삼 법 그리고 여타 부동산 관련 규제들을 앞으로도 조금 많이 풀 것으로 보고요. 재건축이라든지 리모델링이라든지 또 희림이 지금 음마아파트 쪽 재건축을 맡았기 때문에 저는 매수 타이밍만 잘 잡는다면 큰 수익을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물론 국내에서 부동산 삼 법 그리고 여타 부동산 관련 규제들을 앞으로도 조금씩 풀린다 하더라도 지금 국내 건설 시장을 보면 국내 경기 피에프 시장이 많이 얼어붙은 상태고요. 지금은 임금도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어 예전만큼의 저렴한 인건비도 아니고 현재 건설 원자재 값을 보면 얼마나 많이 올라와 있는지 아실 겁니다. 그래서 건설 관련주는 국내 건설사보다는 해외 수주가 늘어나는 쪽으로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성장 속도에 있어 중동이나 유럽 쪽에서 해외 수주 매출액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건설사로만 국한해서 봐야 한다는 시점이고요. 저는 그 중에서 희림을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투자는 타이밍입니다. 아무리 호재가 있는 종목이라고 해도 항상 성공을 할 수 없습니다. 희림을 기존에 투자하신 분들, 희림에 관심 있으신 분들, 이 희림, 이 종목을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될지 판단 어려우신 분들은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으로 간단하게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매수, 매도 타이밍 잡아드리면서 투자 성공으로 가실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고민만 하지 마시고 더 자세한 정보 준비되어 있으니 이 자료 받아가시고요. 자, 또 한 종목 준비했습니다. 두 번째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테마는 대형 방산주로 기억을 하셔야 하고요. 폴란드의 최대 국영 방산그룹의 회장이 방한을 한다는 소식이 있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난해 우리가 수출했던 부분들 중에서도 폴란드 쪽으로 나갔던 방산 부분의 수출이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그만큼 작년에는 폴란드에 몰려 있었지만 결국 이런 비중들은 다른 유럽 국가 그리고 미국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는 기대감을 가지셔야 합니다. 한국항공우주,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등을 방문하면서 진행 상황들을 체크하겠다고 오는 건데, 이 이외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서는 지금 케이나인 자주포를 이미 기수출을 했고 수주도 했습니다. 여기서 레드백이라는 보병 전투용 장갑차가 추가 수주 기대감이 살아난 상황입니다. 그동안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주가가 눌려있던 상황입니다. 사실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이차전지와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눌릴 이유가 없었다는 거죠. 그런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실적은 더더욱 좋아지고 수주잔고 곳간을 가득 채워놓은 상태에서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도 더욱더 높아진 K프리미엄 이런 부분들의 방산 쪽 효과를 보면 추가적인 수주 기대하셔야 합니다. 여기에 윤석열 대통령의 UAE 국빈방문 경제사절단에도 이렇게 이름이 올려져 있습니다. 국빈 자격으로 방문을 해서 중동의 수주협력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안 나올 리가 없고요. 방산 외에도 원자력, 에너지, 우주의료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들이 이루어질 겁니다. 이번 연도 사월 일일 한화방산이 흡수된다는 공시가 나왔었죠. 그렇게 보면 한화 쪽과의 시너지가 극대화되는 부분들로 인해 경쟁력 강화가 될 것이고요. 합병으로 합쳐지면서 경영 효율성까지 제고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까지 고려해서 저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강력 추천드립니다. 투자는 타이밍입니다. 아무리 호재가 있는 종목이라고 해도 항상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기존에 투자하신 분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 관심 있으신 분들, 제가 잡은 매수 시점, 매도 시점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요새 이렇게 문자 남기셔서 비용 요구하는 유튜버들 있는데요. 하지만 저 장프로 그 어떤 비용 요구하지 않습니다. 제 견해를 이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방송 시작했고요. 제가 올해 방송만 할 수 있게 유튜브 좋아요, 구독만 부탁드릴게요. 이거는 돈 드시는 거 아니시고요. 혹시나 그럴 돈 있으면 투자에 보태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언제 매수해야 될지 언제 매도해야 될지 판단 어려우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호로 간단하게 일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말씀드렸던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연도에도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답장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지만 유튜브 심의상 영상으로 다 담지 못했던 내용들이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정보 받아보시는 데 있어서 혹시나 돈 드는 거 아닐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 장프로 제 채널 이름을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절 금전 요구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종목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들 딱 적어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수, 매도, 손절가까지 안내해드리면서 자료들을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것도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우리 여러분들 제가 딱 한 가지 매일 부탁드린다 말씀드리는 거, 제 영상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마지막으로 이 댓글까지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저도 이렇게 좋은 영상 촬영하고 좋은 주식 채널 키우는 게 목적이고, 우리 여러분들은 앞으로 저 이용하셔서 챙겨가실 수 있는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